우리 여기 한번 멘토스 넣어볼까요? 조이퐁.
조이퐁.
넣을게요. <laughs> 여러분, 엄청나죠? 우리 더 재미있는 거 한번 해볼까요? 짠! 와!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. 멀리. <laughs> 멀리. 자, 3, 2, 1!
Nope.
아, 재미없는데. 짠! 너무 잘 될 것 같아요. 아까는 입구가 컸는데 지금은 작은 거라서 와, 폭발할 것 같아요. 오, 한번 넣어볼까요? 오, 기대돼. 오. 아, 빨리 넣어야 돼, 빨리 넣어야 돼, 빨리 넣어야 돼. 응? 뭐지? 아, 이거 어떡해? <laughs> 어떡해, 이거. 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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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. 오! 오! 좀 더, 좀 더. 빨리 있을 것 같아.
No! No!
띠, 실패.
조이퐁.
아쉬워.
Oh no.
근데 이거 어떡하죠? 아까운데. 오, 맛있는데요? 오, 다 먹어야겠어요. 안녕!